요렇게 여기 위에 나오거든요. 여기에다가 집중해가지고 반응 못할 수도 있어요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서 미니맵 봤거든요. 이 미니맵 봤으면 여기 있는 거 알아요. 여기서
하나
잡고 조금 앉으면서 여기서 딱 여기 숨어가지고 미니맵 봤으면 여기 있는 거 알 수 있었거든요. 알았으면은 여기서 뺑을 쓰고 피킹 했으면은 이번 라운드 이겼을 것 같은데
야, 이 죽여줘. 개피.
아쉽네.
안 쳤어 아직.
이 브리치가 왜 들어가는 거지 먼저? 근데 어쩔 수 없어. 이렇게 되면은 두 번 있잖아요. 체임버가 엔트리 아니지만 이거 뺑을 까서 어느 정도 합을 맞춰보는 게 좋아요. 브리치 할 거면은 어쩔 수 없어요. 애들이 이거 실버 삼 정도 되니까 엔트리들이 안 들어갈 가능성이 더 높아가지고 그냥 아 내가 이거 뺑 까서 피킹을 해라 이렇게 하면 훨씬 좋아요. 이렇게 브리핑 없이 들어가는 것보다 설치할 수 있거든요.
다시 가볼까? 아,
근데 이거를 스프레이 이렇게 하면은 본인이 죽을 수 있다는 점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. 좀 잘하는 사람들 만나면은 그냥 계속 막 여기 긁을 거예요. 팬텀이나 이런 거 써서. 그래서 이렇게 이 포지션에 있으면은 죽을 확률이 되게 높아요. 그리고 우리가 밴달을 쓰고 있잖아요. 탄이 나가는 게 보여요, 저 입장에서. 그래서 만약에 진짜 언더 있었으면은 이 사람이 우리 쉽게 잡을 수 있다는 거.
여기?
진짜 여기서 빠졌으면 좋겠어.
별로 안 좋은데.
차라리 헤븐을 가는 게 더 좋아요. 궁이 있잖아요. 여기 근처에 있거나 아니면은 여기 램프 먹고 뺑 두 개도 있고 궁도 있으니까 부분이랑 같이 여기서 먹는 게 좋아요. 너무 떨어져서 하고 있으면은 이기는 게 더 힘들어요. 이 팀 게임입니다. 만약에 여기서 체임버랑 같이 피킹했으면 이거 둘 다 잡았어요. 같이 이거 피킹하면은 훨씬 더 효율적이에요. 이거 여진을 써야 돼요. 이거 너무 급했습니다. 여기 갈 필요가 없었고, 그리고 여기서 궁 먼저 쓰는 것보다 그 여진 있잖아요. 여진. 이분이 여기 있었잖아요. 여기 여기 조금 와가지고 요런 식으로 여기 여진을 썼으면은 스파이크에다가 이렇게 터져요. 그리고 여기 와도 돼요. 왜냐면 여기서 바이퍼 궁이 있어서 적들이 안 보여요. 조금 여기서 와가지고 여기 빠르게 미니맵 보면서 여기 쳤으면은 시간을 끌고 터진 다음에 한 번 더 궁 쓰고, 근데 계속 여기서 째면 돼요. 뭐 아니면은 다시 요거, 요거 쓴 다음에 그냥 여기서 재기하는 게 좋아요. 재기하고 바이퍼랑 같이 있는 거. 그리고 한 번 더 해체 소리 들리면은 그때 궁 쏘는 거예요. 왜냐면은 지금 시간이 거의 없어가지고, 없어가지고 보시면은 소리 들려, 들려보세요. 들어보세요.
아니 진짜 너 거기서 뭐하냐? 박톡하냐?
거의 다 그쵸. 이거 스킬 둘 다 썼으면 라운드 이겼어요. 시간 계산을 잘했으면은 스킬 두 개 써가지고 해체 못하게 만든 다음에 그냥 백 퍼센트 이겼을 거예요. 진짜 딱 일 초 차이. 이거 스킬 하나 안 썼기 때문에 라운드 진 경우. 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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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탁.
편하게 하라고 이 스킬로 미리 켜놓고 가는데.
아니
이거 이 스킬을 미리 안 꺼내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하면은 보이시죠? 그 선이 이렇게 터져가지고 우리 팀원이 여기에서 갈 수가 없어요. 차라리 라운드 시작하자마자 이렇게 쓰는 게 좋아요. 왜냐면 예를 들면 적팀이 뭐 전진 자주 나온다. 자주 나올 때는 그냥 미리 서놓고 걔네들이 피킹 못하게 한 다음에 계속 하는 거고. 그래서 여기서 사이트 진입할 때 쓰고 싶은 여기까지 와서 서도 늦지 않거든요.
어라,
음, 이거는 뭐 하는지 모르겠는데.
어라라?
이거 너무 손해예요. 돈을 보시면은 이렇게 죽으면은 돈이 안 나옵니다. 나오긴 한데 좀 많이 돈을 잃었죠. 너무 앞으로 계속 가시는데 이거 램프도 봐야 돼요. 이렇게 나오다가 램프에서 죽을 수 있거든요.
구,
뺑을 너무 빨리 갔어요. 여기서 뺑을 보시면은 아, 한번 보세요.
구,
우리 진입하지도 않았어요. 여기서 뺑을 누가 맞을까요? 여기 보시면은 여기서 터지거든요. 여기서 어, 어디서 맞냐? 이렇게 던지면은 여기서 나오거든요. 여기, 여기 맞고, 그리고 뭐 여기 사이트 있는 사람이 맞고, 만약에 여기서 언더 여기서 이렇게 째고 있으면 맞고. 근데 우리 팀원은 여기 있잖아요. 여기 여기서 피킹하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너무 일찍 서버리면은 의미가 없어요. 몇 초 좀 기다리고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은 그런 것 같습니다.
뭐지, 뭐지, 내가?
사이트 조심해야 돼요. 계속 체임버 사이트 있었잖아요. 그리고 요거 계속 여기서 체크를 하, 하시는데 사람들이 웬만하면은 이거 한 번, 두 번만 쓰고 안 쓸 건 말이에요. 이거는 스킬 좀 아까워요, 제 생각은. 왜냐면 이거 한두 번 쓰면은 아, 이거 브리치가 매번 여기서 스킬 쓰니까 내가 여기서 숨지 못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거예요. 이거는 진짜 심리전입니다.
잖아.
이런 각을 안 잡았으면 좋겠어요. 이런 거 하면은 각이 두 개거든요. 이거 좀 장거리 싸움이 스펙터한테 좀 많이 불리한 상황이라서 음,
내 동료를 죽이게 두진 않겠어.
너무 빨리 썼다 이거. 여진 너무 빨리 썼어요.
아니 너 있으면 나 어떡하라고 이거 각도 보라니까?
여기서 뺑을 까면 돼요. 여기서 피킹하기 전에 여기서 여기서 연막을 쳤지만 여기서 뺑을 까면은 피하기 힘들거든요. 요렇게 여기 위에 나오거든요. 어, 왜냐면 사람들이 여기서 보, 볼 거예요. 우리가 여기 있는 거 아니까 이렇게 뛸 거예요. 여기에다가 집중을 해가지고 반응 못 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뺑을 깔 때 이 포지션에 있을 때는 여기 왼쪽에다가 까는 거 나쁘지 않거든요. 이렇게 까는 것보다. 그리고 이렇게 깔면은 여기까지 나와야 이거 살짝 보이긴 한데 이미 째고 있으니까 조금 더 피하기 쉽고, 이 여진을 조금 더 아꼈으면 좋겠어요. 아까 여진을 아꼈으면은 스파이크 해체 소리 들리자마자 여기서 한번 까고 이렇게 빠지면은 뺑 하나 더 있잖아요. 그럼 여기서 다 빠졌으니까 이렇게 한번 더 깔고 조금 더 이쪽으로 들어오고 하는 게 더 좋은 것 같은데? 아니면 애초에 그냥 사이트 안에 있든지. 베이스
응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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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애.
그거 보고 있다.
응애래. <laughs> 응애래.
아, 안 되네.
오퍼, 오퍼 좀.
아니 그냥 여기서 달렸으면 살았을 것 같은데.
누구?
너무 빨리 쐈어요. 천천히 쐈으면.
왜 이걸 못 이겨, 이 멍청아!
<laughs> 오케이, 알았으면 됐죠. 아이고, 오, 괜찮아요, 괜찮아요. 그럴 수 있죠, 그럴 수 있죠. 당황하니까 그럴 수 있죠.
아, 씨발. 빡쳤겠다. 어, 미안해. 어, 아니야.
조금 더 천천히 쏴야 돼요. 이분이 라이플을 잘 쏘는데 권총을 너무 빨리 쏘세요. 이렇게 쏴야 돼요. 이런 박자감으로. 이런, 이런 박자감으로 쏘면은 잘 맞는데 아까 이 씨발 어떻게 하면 이렇게 쐈어요. 보시면은 이렇게 빨리 쏘면은 탄이 한 두 발만 쏴도 이게 탄이 올라가요. 셰리프도 그렇거든요. 셰리프 더 느리게 한 요 정도. 근데 아까 이, 지금 이, 이분이 이렇게 쏴요. 보시면은 반동이 너무 심해져요. 그래서 못, 못 맞추네요 계속. 요거 이렇게 뺑을 계속 이렇게 까시는데 이거 별로 좋지 않거든요. 팀원들이 이거는 쓸 수가 없어요. 피킹하기 전에 한 번 더 음, 계속 똑같은 식으로 스킬을 쓰니까 조금 스킬을 바꿔 쓰면서 해야 돼요. 저기 입장에서는 너무 적응하기 쉬워요. 스킬 쓰는 게 대한 이해도 조금 더 높여주셨으면 좋겠어요. 이것도 제일 큰 문제점은 플레이가 유연성이 없어요. 유연성이 없으니까.